오늘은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염병과 질병, 또 난민들, 또 전쟁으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고, 또 지구의 한쪽에서는 민주화운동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유혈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고난과 탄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 지구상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이 있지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이 말은 우리의 생활과 환경 속에서 어려움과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야 돼요. 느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음식을 막 먹기만 해 느끼지 않고, 어떤 사람은 이게 음미하면서 먹는 사람 있잖아요. 태양이 계속해서 지구에게 비춰주고 있어요. 지구가 돌기 때문에 밤이 있고 낮이 있어요. 근데 낮에 할지라도 구름이 끼면 햇빛이 안 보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전달이 되는데 우리에게 밤이 되든지 아니면 구름이 끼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영적인 어둠의 그런 그늘을 다 제거시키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그 사랑을 느끼고 있었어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부모가 자녀를 사랑해 주잖아요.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진정으로 자기가 자기 자녀라고 한다면 자녀를 사랑합니다. 보통 아이들이 성장 과정에 부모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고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사회생활할 때에 문제를 일으켜요. 그래서 반사회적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아이들을, 우리는 이제 여기 있는 분들은 많이 이제 손자를 본 분들이 많이 있는데, 손자든 자녀든 아이들에게 사랑을 주고 그 아이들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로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의 핵심은 뭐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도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결혼해가지고 살잖아요. 남편이 나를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잘 모르겠어. 그런 가정은 행복하지 않아요. 또 어떤 사람은 지난번에 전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남편한테 여보 나 사랑해? 사랑하지? 근데 왜 말로 안 해? 꼭 그걸 말로 해야 돼? 따라서 합시다. 사랑은 말로도 표현되고 물건으로도 표현돼야 합니다. 이 물건은 뭐냐면 뭐 물건도 사다 주고 사랑하면 생일 선물도 사다 주고 꽃다발도 갖다 주고 이렇게 목걸이도 걸어주고 이게 표현돼야 돼요. 그 랍비 문학에는요, 그 사랑은 표현이 돼야 된다. 그래서 말로만은 안 돼요. 이 술 드시는 분들이 술 한 잔 먹으면 말로만 그러잖아요. 그건 진정한 사랑이 아닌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전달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은 말로만 사랑한 게 아니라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시고 아들을 아낌없이 보내주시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표현했어요. 그럼 우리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이걸 느끼고 우리는 사랑에 대해서 또한 느끼면 반응을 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반응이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감사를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이게 드린 게 예배예요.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 상호작용이 있어야 되는 상호작용. 응? 우리는 신앙생활도 하나님과 나와 상호작용이 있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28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로마서 8장 28절은 대부분 성경을 암송하고 있는데 암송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보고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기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막 읽어가면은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요. 이렇게 끊어서 읽어야 돼요. 우리가 안다. 무엇을 아는가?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두 번째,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이 사람은 동일한 인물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느니라. 아무에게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아야 돼요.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랑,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이건 내 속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내놓을 것이 없고 사랑할 것이 없고 자랑할 것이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준 것이 얼마나 감사해요. 감사하죠. 저는 생각할 때마다 우리 고향 주소가 충남 홍성군 갈산면 상촌, 촌 중에서 상촌리요. 상촌. 그 주소가 상촌. 손 중에서 아주 깡촌이에요. 깡촌. 주소가 그래요. 우리보다 더 무단 저 무주구천동도 있지만은 근데 주소가 그래요. 근데 그곳에 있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를 알게 해주시고 주의 종 삼아 주신 거 감사해요. 그래서 신학교 들어갔는데 맨 처음에 들어갔는데 그 찬양 내가 알지도 못했어요. 옛날에는 찬송가가 세 개가 있었어요. 합동 찬송가, 개편 찬송가, 통합 찬송가. 그 주보에는 찬송가, 합동 찬송가는 몇 장, 개편 찬, 꼭 그렇게 불러줬다니까 세 가지가 있어. 지금은 한 가지로 통일돼서 너무나 좋아요. 그때 그 신학교에 들어갔는데 그 찬양을 부르는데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이 찬양 부르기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하나님이 나를 나의 죄를 정하게 해주셔서 나를 주의 종으로 삼아주신 것, 구세주의 그 크신 은혜 감사하는 이 찬양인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이 불러주신 거 감사하세요. 내가 절에 갈까? 무슨 무슬림에 갈까? 그러다가 아, 교회 가야지. 그래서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세전에 우리를 택정하고 예정하사 그 깊으신 뜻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시고 그 뜻대로 불러주신 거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기는 조건이 있어요. 조건. 너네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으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의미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구원에 관한 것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구원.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은요, 아무리 그가 뺑소니 치고 도망가려고 해도 어떤 방법이든지 하나님은 그를 다시 매로 때리든지 질병으로 때리든지 경제적으로 때리든지 아니면 선한 길을 어떠한 방법이든지 하나님이 다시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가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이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고, 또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으로 살 때에 위기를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선한 목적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뜻대로 내 힘대로 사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고 선하게 역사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선하게 이루어진 것을 믿고 나의 모든 삶에 대해서 염려하지 마시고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 대해서 선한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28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었다 했잖아요. 그의 뜻. 하나님의 뜻은 선한 뜻입니다. 이 선한 뜻은 바로 구원인데요. 이 구원의 단계가 29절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미리 아셨다. 그리고 30절에 보니까 미리 정하신 그들을 뭐요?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세전에 불러줬어요. 만세전에 불러주고 또 만세전에 우리를 예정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의롭다 해주신 거예요. 감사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에베소 2장 8절에 보니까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뭐라? 선물이라. 이 세상의 가장 큰 축복은 구원의 선물입니다. 여기 있는 이 종이 금덩어리라고 가정을 합시다. 이게 금덩어리라면 얼마나 이게 큰 돈이겠어요, 그죠? 이 전체가 금덩어리로 되어 있다면. 근데 사람들은 이 중앙선, 이게 중앙선인데 여기는 왼쪽은 금덩어리가 있어요. 이렇게 왼쪽은 금덩어리. 갖다 놔야지. 오른쪽에는 영생의 길이 있어요. 그렇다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어디를 선택해야 돼요? 영생의 길을 선택해야 되죠? 다 선택해야 된다면 양쪽 다 잡아야 되겠죠? 아멘 해야죠. 사실은 그렇게 살면서 아닌 것처럼 그러지 마시고 사람이 좀 진실해야지. 저도 이렇게 다 잡고 싶어요. 이렇게. 성경은요, 이거를 갖지 말고 이것만 가지라고 말하지는 않았어요. 성경은 금도 가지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마음을 뺏기지 말고 금은 네가 가져서 쓰지만 마음을 하나님께 두라는 거예요. 뭐 예수 믿는 사람은 여기만 관심 갖고 이렇게 가난하고 어렵고 빈곤하게 살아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주님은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뭐가 있다고 했어요? 자꾸 마음이 뺏기는 거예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물질이냐 하나님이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축복을 약속했냐면 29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라고 됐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는 거예요. 이제 답을 가르치셨으니까 대답해 보세요. 대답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 오늘은 이제 요 주제로 대답을 하셔야 돼요. 뭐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소리문답 있는 대답인데, 여기서 대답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 또 한번 대답해서 시작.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 자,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잖아요. 교회로 왔잖아요. 그럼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본받기 위해서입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을 본받는 것은 두 가지로 말할 수가 있어요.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후에는 우리의 성품이 변화되고 거룩해야 돼야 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우리는 주님의 성품을 닮아야 됩니다. 또 하나는 궁극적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 다음 어떻게 됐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했을 때 예수님의 부활 전의 몸과 부활 후의 몸이 같았을까요? 달랐을까요? 다르죠. 육신의 몸은 칼로 찔리면 피 흘리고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부활체 몸은 죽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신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문이 닫혀 있는데 문이 닫혀 있을 때도 예수님이 들어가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잖아요. 구원. 구원받았다 할 때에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가 구원을 받는데요. 이 육체의 구원을 성경은 뭐라고 말했느냐 하면은 로마서 8장 23절 보니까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 이렇게 했어요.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 이 몸의 속량이 뭐냐? 몸의 속량. 내 몸이, 내 영혼이 지금은 구원받았지만 내 몸이 예수님이 재림할 때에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몸의 속량이에요. 몸의 속량인데 다시 로마서 8장 29절로 가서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다. 이 말씀을 계속 설명하겠어요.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여기서 형상이란 말이 있죠. 이제 그 형상은 계속 켜놔야 돼요. 28절을, 29절을. 그래서 이 형상은 이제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과 같이 예수님이 재림할 때에 우리의 죽은 몸이 부활을 입어서 예수님과 똑같이, 자, 이게 예수님이요, 예수님의 부활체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체, 똑같은 게 두 개 있으면 좋았을 텐데 한 개뿐이 없어서 <laughs> 이제 예수님의 부활체 형체처럼 우리가 똑같이 이렇게 부활이 되는 거예요. 이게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구원은 나 구원받아서 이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영혼의 구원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재림할 때 우리의 이 썩은 몸이, 땅속에 묻혀있던 몸이, 화장터에 가서 화장해가지고 강물에 띄웠던 몸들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역사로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되는데 어떤 몸으로 부활되느냐? 예수님의 부활체처럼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원의 완성입니다. 이게 몸의 속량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는 영원한 것이 없어요. 아픔과 고통과 질병, 사망. 만약에 명예가 영원하다면 대통령도 영원히 살아야 되는데 이승만 대통령도 가셨고 또 김대중 대통령도 가셨고 김영삼 대통령도 다 가셨잖아요. 그리고 재벌가인 정주영 씨도 가셨고 이건희 씨도 가셨잖아요. 이 세상에 어떤 권위, 권세, 명예, 부 영원하지 않습니다. 잠시뿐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 주님이 재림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 아들이신 예수만 믿으면 우리에게 영생의 축복이 있는 거예요. 이것이 몸의 구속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몸이 이 썩을 몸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20절 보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고 말하면서 빌립보 3장 21절에 우리의 낮은 몸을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변케, transform, 형체를 변케시켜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만약에 이 지구상에 죽지도 않고 썩지도 않고 병도 안 걸리고 5,000년 만년 살 수 있다면 그런 몸을 살 수 있는데 1,000억이 필요하다면 1,000억이 없어서 그렇지 안 사겠어요? 100억이라면 돈 있는 사람이 안 사겠어요? 10억이라면 안 사겠어요? 그런데 돈 주고 살 수 없어요. 이 구원은 돈 주고 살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세상적인 가치로 비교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 구속의 몸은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변케해야 되는데 이것은 세상의 썩을 어떤 것과 바꿀 수가 없고 지구 전체를 바꾼다 할지라도 온 천하보다도 한 생명이 귀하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렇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구속, 이제는 과거에는 나 구원받았으면 영혼만 구원받은 자인데 몸의 구원, 그래서 구원은 이미가 있고 아직 있는데 이미 우리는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남아있어요. 언제? 예수님이 재림할 때에 살아있는 자들은 들림을 받아서 변화된 몸으로 공중잔치를 하게 되고, 죽어있는 자들이 먼저 일어나서 부활돼서 공중잔치에 참여하고 난 후에 주님께서 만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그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삶은 하나의 과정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과정, 프로세스의 과정. 어떻게 무엇 하다가 사느냐, 그 과정인 것뿐이지 모든 사람은 죽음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2장에 보니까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에게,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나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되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이 무엇일까요? 죽음의 길입니다. 그러니 너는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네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케 해 주리라. 여러분, 우리에게 재산 목록의 최고는 예수를 믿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내 안에 예수의 보배가 있다. 우리는 약한 것 같으나 강한 자요, 없는 것 같으나 있는 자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로다. 우리가 사방으로 거꾸러뜨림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싸이지 않는 것은 내 안에 예수의 보화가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깨 피고 살아야 돼. 왜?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이 있으니까. 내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세상의 어떤 자보다 더 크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는다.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누군가를 통해서 전도받게 하시고 예수 믿게 해주셔서 우리가 주 앞에 나와서 예수 믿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이제 종말에 가서는 예수님의 형상처럼 우리가 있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보면 이제 뒷부분에 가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제자들이 문이 닫혔는데 들어가셨어요. 우리의 부활체 몸은 이 문이 닫힌 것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거예요. 생선도 드셨어요. 먹어도 좋고 안 먹어도 굶주리지 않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이것이 바로 부활체입니다. 이것을 영화로운 몸이라고 말합니다. 신학적으로 두 자로 영화라고 합니다. 영화, glorification, 영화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 믿는 궁극적인 목적은 고린도서 15장에 보니까 부활입니다. 만약 우리가 부활이 없다면 전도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예수 믿는 것도 헛것이요. 내가 증거하는 것이 다 헛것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예수 믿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자라 했어요. 왜 예수님이 부활하셨는가? 성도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기 위해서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이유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부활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기쁨으로 살고, 여러분들이 옛날에는 개가 있었잖아요. 개를 들었잖아. 개 타는 날 기다렸잖아. 번호개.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개 타는 날이 주님이 재림하는 그날을 기다려야 돼요. 그때는 주님께서 상급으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는 가난한 자와 부한 자, 병든 자와 약한 자, 인종의 차별. 지금 미국에서는 이쪽 동양 사람들을 싫어하지, 아시아 사람들을 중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겼다고 해서 아시아 사람들 무차별하게 그냥 테러를 가하고, LA에서도 한국 사람들 또 죽었잖아요. 근데 하나님 나라에는 차별이 없는 곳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영광스러운 곳입니다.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신다. 영광스러운 몸을 입게 되는 거예요. 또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 없습니다. 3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주는데 누가 나하고 대적하겠느냐? 그 말입니다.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독생자 예수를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내주신 하나님께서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막 좋은 것을 너무너무 주고 싶어해요. 주고 싶어해요. 근데 왜 아멘이 안 나오냐면 못 느끼니까. 하나님은 막 주고 싶어해요. 근데 우리가 그릇이 안 돼서 못 받는 거예요. 아무리 소나기가 내려도 그릇이 작으면 물이 흘러 넘치는 거예요. 그릇을 크게 하면 그만큼 담기잖아요. 하나님은 넘치도록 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넘치도록. 하나님께 말씀했잖아요. 독생자를 주시니가 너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33절 보면 누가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고 송사하시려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누가 정죄하느냐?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느니라. 예수님은 지금 뭐 하시냐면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조금 기도해가지고 내 신앙이 유지될 줄 알아요? 예? 하루에 3번 기도하잖아요. 아침 먹을 때, 점심 먹을 때, 저녁 먹을 때. 아침도 안 먹는 사람은 2번 하잖아요. 0.1초 동안 눈 감았다 떠버리잖아요.
그 기도의 힘 가지고 살 수 있어요? 아닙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예수께서 지금도 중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해서, 베드로야, 사탄이가 너를 밀까부르듯 까불 거다. 그러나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해 주노라. 우리는 새벽 기도도 해야 되죠. 내가 새벽 기도해서 신앙이 유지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기 때문에 유지가 되는 거예요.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나는 잠만 쿨쿨 자고 먹고 놀아도 주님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잖아요. 누군가 너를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잖아요. 응? 여러분, 목사님한테 기도 제목을 내놓고 기도 부탁할 땐 자기도 해야지. 자기는 안 하면서 쿨쿨 잠만 자면서 목사님 기도해달라면 되겠어요? 자기도 하면서 내가 좀 부족하니까 좀 부족한 걸 좀 보충 기도해달라고 이래야 되는 거지. 하나님 앞에 내가 물어봤어요. 하나님, 저 사람 기도하는데 해줄까요 말까요? 그러니까 내버려둬라 지가 하도록. <laughs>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어? 기도, 기도. 우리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는데요. 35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환난, 곤고. 초대교회는요, 예수 믿는 사람 목 잘라서 참수해서 죽였어요. 누가 그렇게 죽였어요? 사도 바울이 목 잘라서 참수해서 죽었어요. 곤고나 박해나 기근, 또 적신. 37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런 환경이 어렵고 힘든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영적으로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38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확신해야 돼요. 우리는 이 구원의 확신과 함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확신, 우리의 승리의 확신, 신앙생활에 확신이 없으니까 연약한 거예요. 확신이 있어야 돼. 사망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으리라.
어느 집에 화재가 났는데요. 화재가 났는데 옛날에는 그 변기가 이렇게 끼드랗게 됐었잖아요. 예? 끼드랗게 변기 밑에 깔아놓고. 근데 갓난아이를 거기다 놓고 엄마가 그 위에 이렇게 엎어져 있는데 그 엄마만 불에 타서 스치고 아이는 살았더라는 거예요. 이게 어머니의 사랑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독생자 예수를 우리 안에 십자가에 못 박도록 죽게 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승리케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안 사랑하는 것 같아. 목사님만 사랑하는 것 같아. 하나님은 어떤 장로님이나 권사님만 사랑하는 것 같아. 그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내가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신 그 사랑이 오늘 하나님께서 32절에 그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걸 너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구원뿐만 아니라 이 땅에 필요한 모든 것도 주님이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그 무엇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했는데 이 사랑 가운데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믿지 않은 가족들, 친지들 다 전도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이 거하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입는 영광의 주님의 재림의 그날에 부활을 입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